지금 예선 경기를 쭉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지금 두 선수들 진짜 대단하거든요.
네.
지난대회 겨루기
김민석 선수가 12기 중에 태권도를 제일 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11기 태권도 가장 잘하는 선수랑 12기 태권도 가장 잘하는 선수가 만났습니다. 작년 우승자고요. 여기도 비슷한, 여기는 좀 더 치열한 그림이 되지 않을까. 지금 둘 다 회전 공격을 많이 했거든요, 예선부터.
네. 오, 와우.
처음부터 지금 붙었습니다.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자꾸 회전 피했고, 아, 역시 홍팀 선수, 그 이전 청팀 선수가 만난 선수들과는 다릅니다.
오, 회전. 네.
그냥 맞아주지 않습니다.
어, 막상 막하입니다.
동점.
이 경기가 난타전이 되거나 1점만 내도 이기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한 점 내면은 그때부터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아, 치열합니다. 머리 공격 성공했습니다.
오, 머리.
이종혁 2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다릅니다. 하지만 아직 2분이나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머리 하나만 때리면 바로 동점이 되기 때문에.
작년 우승자 역시 다릅니다.
상당 돌아맞지 않아요.
머리를 노렸는데 아주 살짝 빠르게 피했습니다. 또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아, 지금 다 피하고 있어요.
잘 피하네요.
탐색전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슬슬 서로 치려고 들 거거든요.
와, 와, 성공합니다.
와,
1점 따라갑니다. 2점 동점입니다.
회전에 성공했네요.
뒤차기 회전 공격이기 때문에 추가 점수를 받아서 2대2 동점됐습니다.
네. 이제 누가 더 먼저 따냐.
엄청 빠르게 공격했는데 이게 들어갔습니다.
와,
지금 역전했습니다.
와, 몸통 맞췄습니다.
지금 이런 경기 될줄 몰랐을 거거든요, 홍팀 선수는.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아, 치열합니다. 막았고, 막았고.
와, 와, 회전 막았습니다.
아, 지금 눈 쪽이 맞았나요?
얼굴을 잠깐 부딪힌 것 같아요.
아, 아까 전에 부딪힌 것 같은데 발 맞을 때.
아, 지금 파울 선언되면서 동점 됐습니다. 아, 치열합니다.
오,
김민성 학생 파울로 3대3 다시 동점입니다.
이 파울, 머리
머리 성공합니다.
타이밍을 뺏으면서
남은 시간 1분.
머리 공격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아, 이제 급해집니다. 홍팀 선수. 이종혁 53초. 큰 거 한 방이면 역전됩니다.
오, 머리.
머리 공격했는데 실패했고,
네.
자, 득점!
와, 성공했어, 머리.
아, 지금 1점 더 득점했습니다.
남은 시간 44초.
아, 이제 급할수록 침착하게
와, 또 몸통을 했습니다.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지금 계속 먹히고 있거든요.
네.
아, 지금 재개됐을 때 바로 공격하지, 좀 텀을 두고 공격하라는 심판의 지시 같습니다.
와,
동점 아닙니다.
지금 회전 공격 시도해봤는데 계속해서 파울.
7대4.
아, 지금 27초 남았습니다.
와,
남은 시간 23초.
갈려선언.
머리를 노려야 될 것 같네요.
20초 뒤면 곧 결정이 됩니다.
어,
지금 머리를 맞았다 지금 어필했는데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정되지는 않은 걸로 보입니다.
남은 시간 15초.
아, 지금 치열합니다. 3점 차이.
오.
시간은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 점점 홍팀의
네, 계속 공격해야 됩니다. 와, 와, 머리 성공합니다.
난타전. 아, 머리 닿으면서 끝내기
남은 시간 7초.
공격을 성공합니다.
네,
사실상 이제 회전 큰 거 한 방 아니면은 경기 남은 시간 4초, 3, 2, 갈려선언.
네.
남은 시간 1초.
<laughs>
여기서 이제 회전 공격 3번 연속 성공하면 사실상 이제 청팀 선수가 승리를 얻을 것 같처럼 보입니다.
네. 와,
새로운 우승자가 탄생했습니다.
와.